삿포로 자유여행을 위한 교통 패스를 알려드립니다. 여행 일정과 방문하고 싶은 장소에 따라서 가장 적합한 패스를 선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삿포로 지하철 일 일 승차권, 삿포로 지하철 전 노선을. 삿포로 시내 관광은 대부분 지하철로 가능하니 이 패스. 시덴 일 일 승차권. 삿포로 시덴을 무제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노면 전차를 타고 삿포로의 아름다운 거리를 천천히 감상하는 것도 좋은 경험일 것입니다. 특히 겨울에는 눈 내리는 풍경과 함께 더욱 운치 있는 여행을 즐길 수 있을 겁니다. 사피카. 삿포로의 충전식 아이씨 카드로서 지하철, 버스, 시덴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고 편의점 결제도 가능해서 더욱 편리합니다. 짧은 여행이라도 매번 표를 사는 번거로움 없이 편리하게 이동하고 싶다면 사피카를 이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